쿠로카와가? 조사 보고는 다 같이 해야 한다는 거.
그 이유도 있지만 뭔가 모두에게 알려줘야 될 예, 얘기가 있는 것 같아요. 어?
알려줘야 돼. 뭐지?
뭐지?
불안하게.
아무튼 금방 찾아서 다행이네요. 전 나머지 킨조 일행을 부르러 갈 테니까 먼저 식당 들어가 계세요.
다른 종류도 아니고 하, 하필 단간론파 게임이라서 좀 불...
음.
쿠로카와가 무슨 일일까?
그러게 말이다.
뭐, 하지만 나야 좋다. 덕분에 조사 보고는 다 같이 할 수 있게 됐어. 그리고 모두가 모이는 이런 이벤트가 쌓이고 쌓여서 다시 뭉칠 수 있는 보석이 되겠지. 아, 절대 아니겠지.
음.
음, 싫다가 아니라 좋다. 일단 식당으로 가자.
다시 셔틀이 될 수 있는 보석. <clears throat>
아, 예.
아, 지금 끝날라고 그랬는데 궁금하니까 요 회의만 좀 갔다가 뭔 얘기를 하고 싶은지 모르겠어.
후.
그렇게 세 시, 그렇게 세 시간 다 채우고. <laughs>
좋아. 들어갈까?
설마 회의를 사십 분이나 하겠어?
그럼, 어, 잠깐. 그럼 타이라도 있으려나? 아니, 난 또 왜 심호흡을 하고 있는 거야? <clears throat> 자연스럽게, 자연스럽게,
오히려 그럼 더 안 된다.
응, 응.
자연스럽게 바보처럼. 조금 기다리고 있으니 우에하라가 덤덤하게 들어왔고, 잠시 뒤 잔뜩 찌푸린 표정의 메카루와 킨조가 들어와 전원이 모인 상태가 됐다.
뭐 조사보고 안에는 정보도 포함돼 있으니까 그 정보를 얻고 싶은 마음에 왔겠지.
타이라!
왔나? 아, 타이라 없다.
없네.
이런.
이렇게 모두가 모이는 게 몇 년 만인 것 같지?
니네가 나를 괴롭혀서.
자, 잠깐만. 모두는 아니잖아.
아, 여기서 초치네.
타이라가 없는데 타이라는 안 불렀어?
타이라가 개, 네, 타이라의 방에서 계속 불러봤지만 여전히 나올 마음이 없나 봐요.
마음의 상처가 쉽게 치유되겠냐? 좀 더 냅두자.
그렇게 남의 마음의 상처에 대해 잘 아는 인간이 내 마음의 상처는 그렇게 모른 척하냐?
그리고 지금쯤이면 사람 무슨, 그리고 지금쯤 무슨 일 벌어졌다는 생각을 안 해보겠니?
뭐야, 넌!
그니까.
<laughs> 냅두는 건 좋지만서도 밥은 제때 챙겨 먹어야 하지 않겠나? 아침부터 계속 안 나오는 것 같은데 금방 밥은 먹고 있나?
어, 깜짝아.
응? 이딴 얘기 하려고 부른 거면 난 간다.
좀만 진정해봐라. 뭐 그렇게 애가 성급하니. 동감이야. 빨리 본론이나 얘기하시지.
어머, 각이 나왔네.
<clears throat> 아, 목이야.
아, 왜 마라카스 흔들고 싶지?
<laughs> 아, 뭐, 뭐 임마들아? 선심써서 조사보고 다 같이 하려고 끼워줬더니만.
음, 선심, 응, 응, 어, 응.
그래, 선심!
조사보고는 이 층 때도 우리를 빼고 하지 않았나?
어, 아,
이제 와서 우리들을 낀다고 해도 크게 달라질 건 없다고 생각한다만.
그건 그렇고 너희들 이렇게 재밌는 일이 일어났으면 나에게 알려줬어야지.
예, 도에스다.
사이코 경찰이 드디어 배척당하다니. <laughs> 재판 때 그렇게 나대더니 드디어? 하, 웃겨.
이야, 도에스.
배척당한 게 아니라 내 자신이 진저리가 나서 나간 거. 그리고 가장 먼저 나간 녀석들한테 그딴 말 듣고 싶지 않은데. 야, 역시 전마들은 빼고 하는 게 나을 것 같은데.
그게 바로 편가르기라고 말하는 것이야, 얘들아. 너네가 편가르기가 뭐, 저 뭐니, 그 뭐지, 저 독재, 독재 정치처럼 하는 것만 편가르기인 줄 아니, 너넨? 아니, 조사 보고는 다 같이 하는 게 좋아.
음.
맞다. 그러고 보니 전원 모의라고 한 건 너였지? 이제 와서 무슨 한 말이 있다고 부른 거지? 설마 진짜로 조사 보고 다 같이 하자고 부른 건 아닐 테고.
그러건데?
일단 조사 보고 먼저.
먼저.
그 뒤에 얘기해줄게. 그건 모두가 알아야 할 필요가 있어.
어허. 아무래도 좋지만 쿠로카와는 이 요즘에 입에 못 하나 달린 것 같다. 말이 술술 나오네 그려.
아, 워터리를 무시하고 일단 쿠로카 말대로 조사보고 먼저 해보자.
네가 무시할 만한, 음, 뭐 아무튼.
입장인가?
그니까
아, 뭐 뭔가 오랜만이네. 이렇게 다 같이 모여서 조사보고 하는 건.
다 같이 하는 편이 정보 공유가 되니까요. 그럼 저부터 말할게요. 저랑 야마구치는 양호실을 발견했어요.
발견했어.
어라? 양호실? 삼 층에 그런 곳은 없었는데요?
삼 층이 아니라 일 층에 있어, 양호실은.
하하. 어, 어. 일단 특이한 점은 없었고 다 다양한 약재랑 붕대 등 응급처치에 용이한 물건들이 많았어.
응, 응. 탈출에 관련된 단서는 없었지만 그래도 양호실이 열렸으니 다치시면 저에게 와주세요. 전 언제나 양호실에 있을 테니까요.
텐시다.
천사.
아, 일 층에도 열린 곳이 있었구나. 난 다짜고짜 삼 층으로 올라갔는데.
그리고 포커했지?
음?
응, 재밌었지? 마에다가 산.
그렇습니다. <laughs> 저랑 코바찡은 삼 층에 카지노를 발견했어요.
카, 카지노? 뭐고 그건?
말 그대로 카지노야. 슬롯머신, 당구대, 룰렛 게임, 다트, 카드, 여러 가지 놀거리가 있더라고.
음, 그랬지.
아, 아무리 그래도 학교의 카지노는 좀 그렇죠.
왜? 그래도 심심풀이면 좋을 것 같은데? 일단 웃으면서 놀 수 있잖아.
그리고 넌 졌지.
음, 졌지.
두 번 졌지.
그리고 의심푼 됐지.
근데 튀었지.
야, 마이다가, 마이다가 행운 가지고 태어난 사람이 내가 어떻게 이겨?
그랬지.
잊고 있는 건 아니겠지. 우리의 목적은 여기서 나가는 거다. 이곳에서 생활이 풍족해진다고 해서 우리가 좋아할 이유는 없어.
뭐 그건 그려, 생각해보니까.
팩트!
폭력!
좀 긍정해주면 어디 덧나냐?
덧난, 특히 너한테는.
음.
마키나 히가 같은 녀석들이 있었다면 기뻐해줬을 텐데.
하.
음, 그 얘기를 지금 꺼내나. 뭐, 일단은 여기도 탈출에 대한 단서는 없었습니다.
그래, 놀았으니.
응.
아, 일단 나는 교실들 돌아다니며 창문 때 여전히 다 철판이었지만서도
뭐 예상은 했어.
역시 그랬구나.
여기에서 갑자기 철판 없는 창문이 하나 나오면 오히려 그건 그거대로 의심스럽지 않아요? 죽을 것 같고,
나가면 어 트랩이 있다던가.
탈출이다!
나가자마자 총살해 받을 것 같고.
어쨌든 즉사 flag.
응.
그럼 삼 층은 그게 다야?
아, 과학실! 미술실! 미술실이 있었어.
미, 미술실? 웬일로 학교다운 시설이네? 거긴 뭐가 있었어?
하긴 여기에 학교 나와 보이는 구석이 교실 말곤 저게 처음일 수도 있겠다. 별다른 건.
아, 저기 잠깐 괜찮을까?
응?
자, 첫 번째 시련 왔다. 이거를 믿어줄지 안 믿어줄지인데 이제. 사진, 사진.
아,
사실 미술실에서 내가 이상한 걸 발견했거든.
자, 저거 믿어준다, 안 믿어준다. 어느 쪽?
안 믿는다.
나도.
부분적으로만 믿는다. <laughs>
이상한 것?
미술실 바닥에 떨어져 있던 사진을 하나 주웠었어.
그랬지.
그 사진엔 우리들이 찍혀 있었어.
우리들이라니?
말 그대로 우리들.
여기 있는 전원, 그리고 방에 있는 타이라, 그리고 <clears throat> 또 이미 죽은 마키, 히가, 토모리, 하타노까지 전부.
<laughs> 여기에 만약에 창문이 있으면 초고급 파쿠르얼들만이 가능할 것이라고. <laughs>
<laughs> 뭐? 그게 뭐야?
나도 몰라. 그냥 있었다고.
전 여러분들이랑 사진 찍은 기억 없는데요? 나도 없어. 아니, 태, 애초에 태어나서 사진이란 걸 찍은 적이 없는데. 아, 정말?
이?
어.
에, 그것도 이상하지만 죽은 분들이랑 같이 찍혀 있었다니 뭐죠? 우린 분명 며칠 전 희망봉학원에서 처음 만난 사이가 아니었나요?
아니었겠지?
그러니까 저 사진이 있겠지?
그래서, 그래서 이상하다고 하는 거야. 혹시 내가 이상한 건가 했지만 역시 다들 놀라는구나.
뭐, 뭐요? 기억에도 없는 사진이 있다니 우리가 기억이라도 잃었단 거요. 뭐요?
응, 그건 것 같아.
음. 게다가 이상한 건 또 있었어. 그 사진은 마치 수학여행 단체 사진처럼 찍은 사진이었는데 가운데가 찢어져 있었거든.
응, 응.
내가 볼 땐 마치 그 자리에 있는 누군가를 일부러 찢어낸 것처럼 <clears throat> 그 부분만 찢어낸 듯한 느낌이었어.
그랬지.
우리 외에 누군가라니. 우리는 전부 열다섯 명이 아니었던가?
어, 나도 그렇게 생각을 했지.
어, 혹시 흑막인가? 우리 여기 가둔 모노쿠마 금을 조종하는 녀석이 그 찢어간 녀석 아니야?
너넨 왜 이렇게 생각이 다 그렇게 가능성이 아니라 다 극단적이냐?
하하.
그럴 수도 있잖아.
애, 애초에 지금 기억도 없긴 해도 우리가 뭐하러 흑막이랑 사이좋게 사진을 찍겠어.
음, 그것도 그래. 아이고, 와. 그 사진의 존재 자체가 이상한데요. 역시 모노쿠마 씨가 조작한 거 아닐까요? 그거 외엔 생각할 수가 없어요. 이런 말하면 꼭 모노쿠마 나타나던데?
아, 아니면 마에다가 거짓말하고 있는 걸 수도.
그래, 그 말 왜 안 나오나 했다.
하...
아?
그, 그런 거예요, 마에다? 넌 또 뭐가 그런 거예요, 야, 그런 거예요는.
아이고, 윤활유를 하나씩 부어라, 부어.
그럴 리가 없잖아. 거짓말할 이유도 없고 뭐하러 그런 거짓말을 하는데.
그러게나 말입니다.
어, 우리 혼란시키기 위해서라던가?
아이고.
혼란에는 좀 더 그럴듯한 걸 쓸 수 있지 않을까? 혼란을 위해서라면?
나 아직 마에다를 완전히 믿을 순 없으니까. 미안.
음...
음, 이 바보들을 어떻게 해야지?
이럴 거면 조사 보고 하자고 왜 했니?
그러게요.
아...
조사한 걸 보고해도 믿어주지 않으면 난 도대체 어떻게 조사를 보고해야 된다는 건데?
하...
말도 안 돼.
그런 건 아무래도 좋지만 정불만이면 사진을 직접 보여주면 되는 거 아닌가.
모노쿠마가 가져갔단 말이야.
에.
어, 그건 불가능해. 내가 사진을 미처 챙기기 전에 모노쿠마가 뺏어갔거든. <clears throat>
모노쿠마 씨가요?
그럼 증거가 없잖아. 진짜 거짓말한 거 아니지?
아, 의심이 가는 건 알겠는데 좀 믿어주라.
<laughs>
진짜 꼴불견이네. 친구를 믿네. 어쩌네. 하던 때는 언제고.
뭐, 뭐야. 모르면 가만히 있어. 마에다는 비밀 쪽지에서 흑막을 알고 있다고 판명됐다고. 게다가 내 통장일지도 모른단 말이야.
그 가능성은 너네 모두한테 있거든? 흑막을 알 수도 있다라고 써있었고 내 통장에 관한 가능성은 너희 모두에게 있거든?
음.
왜 나한테만 그래?
아,
그런 거에 일일이 쫄아있으니까 꼴불견이라는 거야.
헉 사이다.
딱히 편, 딱히 편드는 건 아니지만 사진 이야기는 진짜니까 쓸데없는 의심은 때려쳐.
헉 더블 사이다.
감사합니다.
너, 너가 그걸 어떻게 알아?
제가 사진을 주울 때 나도 미술실에 있었으니까. 사진 내용까진 몰라도 사진 같은 물건을 주웠다는 건 사실이야.
메카루.
감사합니다.
아, 이건 딱 봐도 욕살 먹겠는데. 고, 고마.
감사 인사 따윈, 지, 감사 인사 따윈 집어쳐. 얘기가 샛길로 빠지는 걸 막았을 뿐이니까.
이야.
마에다 말이 사실이라 쳐도 역시 모노코의 조, 모노쿠마의 조작일 뿐인가?
이런 말 하다 보면 모노쿠마 오던데.
에휴, 확실하지도 않은 건 논의해봤자 어쩔 수 없지.
어, 안 오네?
일단 넘어가고 다른 조사 내용을 들어보자.
음흠.
이것도 또, 아,
그래요. 어차피 탈출이 대, 탈출에 도움이 되는 단서는 아니니까요. 그런 걸 하나하나 도움되지 않는다라고 빼, 그, 쳐내는 것이 안 좋은 버릇이라 생각은 한다만.
어,
Who knows?
저렇게 쳐낸 단서가 아주 중요한 단서가 될 수.
그니까. 근데 그거 말고 또 다른 조사 내용이 있나요?
아, 하나 더 있어. 새로운 교실 말이야.
과학실.
삼 층에 과학실이 있었거든.
과학실인가?
뭐 여러 실험기구나 약품이 있었지만 중요한 건 그게 아니라
왜 다들 이렇게 조사를 했다는데 어디에 뭐가 있는지 적어도 그 무슨 교실이 있는지를 왜 파악을 못하고 있지 다들?
모두 이걸 좀 봐줘.
전에 어제 대탄, 어제인가 대탄님이 아, 뇌도 이 차원이라고.
<clears throat> 난 모두에게 과학실에서 찾은 졸업 앨범을 보여줬다.
맞다. 뇌가 이치원이어서 일러스트가 나올 때마다 뇌가 멈춘댔나? 아, 맞다.
아, 뭐지?
이건
희망봉 학원 오십팔 기생 졸업앨범.
이렇게 열심히 증거를 찾는데 이렇게 열심히 증거를 찾는 내 통자가 있으면 좀 나와보라 그래라.
그러... 어? 오십팔 기? 얼마나 선배인 거야?
신경 쓰이는 거 그쪽?
섰지?
기사라기 한조라는 사람의 졸업앨범. 지금은 아저씨겠지만
기사라기. 왜, 왜 그러세요, 쿠로카와? 아는 사람인가요?
그, 그건 그렇고 뭐요 이 사람? 이렇게 옛날 사람의 졸업앨범이 왜 있었던겨?
그게 수수께끼야. 게다가 다른 선배들 건 하나도 없고 이 사람 것만 떡하니.
음. 넌 몰라? 아, 넌 뭐 몰라? 사이코 경찰님? 아까부터 아닥하고 계시는데 왜 그러실까?
외모만 예쁘고 입이 엄청 험하네.
음.
닥쳐, 예비 범죄자들과 얘기할 필요를 못 느낄 뿐.
주인공이 없는 데엔 시간이 뒤틀려 있다죠? <laughs> 그, 그래도요, 킨조. 그 시간은 제작진 뇌. <laughs>
<laughs>
다 함께 정보 공유하다가 탈출할 단서를 찾을지도 모르잖아요.
냅둬. 다 같이 탈출하기 싫나 보지. 그나저나 이 졸업앨범은 정말 정체가 뭘까?
음.
일단 이것도 잠깐 보류인가?
뭐 내가 찾은 건 다 보류래.
아,
내가 삼 층에서 발견한 건 이게 다야.
이번에도 나갈 단서가 없군요. <laughs>
이것도 탈출할 단서는 아닌 것 같지만 잠깐 괜찮을까?
어? 우에하라?
응?
빈 교실에서 내가 발견한 게 있거든.
응? 어? 핸드폰!
근데 어디 휴대폰이
이거... <laughs> 이거 휴... 휴대전화?
휴대전화?
삼 층에 있던 빈 교실 책상 서랍에 들어있더군. 안 그래도 너희에게 말해주려고 했는데 마침 이렇게 전원 모여있으니까 잘 됐지.
휴대전화.
스, 슬라이드폰! 그냥 요즘 세상에 투지폰이라니! 아,
음.
오십팔 기생 학생의 졸업앨범에 슬라이드폰.
설마...
아 왠지 저 왠지 저 휴대폰 저거 블러 처리된 것만 살짝 지으면 어딘가에 휴대폰과 많이 닮은.
관계 있어 보이죠? 쉿, 쉿. 곡괭이 하나 있음 좋으련만.
<laughs>
<laughs> 곡괭이.
아, 크래프팅이 안 되나 여기서는?
그, 그게 중요한 게 아니지. 투지든 쓰리지든 일단 휴대전화니까 통화가 되잖아.
안 된다에 한 표.
배터리. <laughs>
뭐, 빨리 바카가 연락을, 구조 요청을.
그리고 하자마자 저 감시 카메라로 보고 있는 모노쿠마가 죽일 거란 생각은 안 하니? 된다고 해도?
그러게요.
아니요, 제 감으로 보건대 이런 상황에서 저 휴대전화는 높은 확률로 고장났을 거라고 조심스레 짐작해봅니다. 정답.
세카데스. 아니, 무사히 작동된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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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터리는 바닥이지만 휴대전화 옆에 충전용 케이블까지 있어서 사용은 언제든지 가능해.
어쩌란 거야?
이야, 미안하다. 나도 투지다. 잃어버렸지만. <laughs> 투지면 뭐 어때?
<laughs>
투지면 뭐 어때?
뭐 어때?
어, 예지력 하강!
진짜? 정상 작동이 된다고?
정상 작동이 되는 거랑 통화가 되는 건 또 다르지만.
어.
다르죠?
전에 지금까지의 발견 중 가장 도움되는 발견이잖아.
야베. 통화는 아직 안 해봤다. 나도 전원 킨 건 너희들 앞이 처음이야.
우에하라, 빨리 전화해봐요. 나갈 수 있을지도 몰라요.
알았다.
되진 않을 것 같은데.
우에하라는 그렇게 말하고 휴대전화를 이리저리 돌려, 돌려가며 만지작.
응? 왜?
응? 니 지금 뭐하는 기가?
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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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설마, 설마, 설마,
설마. 설마.
아, 아.
<laughs>
아, 설마.
아.
쓰는 법, 뭐, 모르, 기, 기계치, 기,